추자도에서 유일하게 있는 음, 사찰인데 쌍룡사입니다. 아마 여기가 용이 두 마리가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름도 좋고 쌍룡사. 에, 이 추자도에서 제일 높이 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우리 만리장성 가는 기분 드네요. 성벽이 에, 만리장성 가듯이 아주 성벽이 멋지게 되고, 저거는 요사체로 있고, 어, 어, 아, 정말요 좋습니다. 이거 우리 에, 이거 한번 내부도 한번 어, 보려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여기 추자도에 와봤지만은 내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아, 잘 만드셨네. 아, 이 쌍룡사가 아, 아마도 이 추자도를 보호하는 사찰이 되겠습니다. 아유, 주변도 아름답고 오늘은 안개가 좀 자욱했는데, 아, 내부가 참 그래도 아담하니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여기를 여러 차례 왔어도 여기 한 번도 스님을 안 뵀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나오면서 그 목탁 소리가 들려서 나도 모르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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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스님, 여기 쌍룡사에 대한 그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저도 이 잘 모르겠는데, 저, 제주 시, 시에 가면은 그, 여기 용동봉이, 여기, 저 하추자도에 용동봉이 있답니다.
예. 예. 아, 하, 저 하추자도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기 저, 예, 또 한 군데 또 용동봉이 있어갖고, 예, 그래서 쌍용사라고, 어, 예, 이름을 지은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쌍용. 예, 예.
예, 예.
어, 지금 이거 지은 지 얼마 됐습니까?
지금 이 사찰은 지금 준공 떨어진 지가 지금 팔 개월 됐습니다.
팔 개월이요.
예, 예,
제가 여러 차례 왔으나 준공이 됐는가 안 됐는가 이러, 와, 준공 내기도 힘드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처음부터 지었는가요?
예.
어, 그래요. 우리 저 스님은 뭐, 뭐로 했습니까?
저는 법경스님입니다.
법정?
법경스님.
법경?
예.
어, 법경. 어, 그러시구나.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원래 이 대전입니다.
어, 대전에서, 이야, 뜻하는 바가 있었네.
예.
이 스님이 된다는 것은 대단한 큰 뜻이 아니면 못 오는데, 에, 참, 또, 여기 자랑 좀 한번 해줍시다. 우리 쌍용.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laughs> 아이, 그래서 나는 여기 와서 이렇게 보고, 높은 데 와서 보고, 상당히, 이, 그래도 이렇게 이 추자도에 그렇게 큰 섬도 아니고, 그렇다고 작은 섬도 아닌데, 절이 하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좋고, 이 바로 옆에가 또, 저, 최영 장군 사당도 있고, 음,
최영 장군님. 그런데 이 추자도 와서 이 사찰을 이렇게 짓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러죠.
예, 힘들었고, 지가 진짜 준공이 떨어져서 얘긴데, 음.
응.
짓기 전에는 참 굉장히 힘들었어요.
예, 그, 그, 예, 예,
예, 연 칠 수 없는 적인데, 참 지가 굉장히 노력을 해갖고 이걸 준공을 마쳤습니다.
예,
예,
예. 그, 저, 쌍용사를 앞에 그 글자가 쌍용이 한자로 좀 써 있으면 그게 좋겠는데, 한글로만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에, 그 우리, 에, 우리나라가 그래도, 어, 불교인들이 안 많지 않습니까? 예, 많으니까 앞으로 이, 여기 있는 쌍룡사가 아, 좀 더 빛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우리 스님의 그 공로가 아, 대단하다고 봅니다.
예. 지금 그 배가 그 진도에서 이제 배가 큰 배가 들어와서 사람이 좀 이렇게 더 많습니다.
예, 예. 더 많아요? 어, 그래요.
예,
예. 아, 앞으로 그래도 여기 추자도에 그래도 그 지금 많이 예전에 보다는 많이 올 거 아닙니까? 그 우리 그 전국에 있는 분들한테 한 말씀.
예, 많이 오죠. 여기 제주도에 전국에 계시는 그 신도부님들, 서사님, 보살님들 한번 제주도 추자도에 놀러 오시면은 쌍룡사 한번 들려보세요.
예, 예, 예. <laughs> 예. 지금 그래도 완도에서 오고, 어, 진도에서 오기 때문에 좀 많이, 예, 예, 진도에서도 오고,
<laughs> 지금 완도에서도 오고요, 진도에서도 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한번 들려주세요.
예, 아, 예, 예.
<laughs>
그 우리가 어, 쌍용사를 한번 아, 빛내 봅시다. 예, 예, 예.
예. <laughs>
그, 아이고, 스님 감사합니다.